안녕하세요. 작은나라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제가 이거 도로시 폼클레이 후기 찍어볼 건데요. 이거 저희 학교 앞에 문방구에서는 500원으로 팔고요. 저는 일단은 한번 사보는 거니까 일단 보라 색깔로 한번 사봤습니다. 가격은 500원. 되게 싸가지고 한번 사봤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아이스 마카롱님 있잖아요. 아이스 마카롱님. 아이스 마카롱님도 있으시더라고요. 이걸로 액괴 만드시던데 이게 갖고 싶었거든요. 왜 갖고 싶었냐면 이렇게 보면 그냥 일반 폼클레이랑 별 다를 거 없잖아요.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랩이 되더라고요. 신기하게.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되게 신기해가지고 한번 사보고 싶었는데 오랜만에 학교 문방구에 가보니까 이게 있어가지고 학원 그 반에서 좀 늦게 나와가지고 문방구를 못 갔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랜만에 한번 가봤는데 되게 새로운 것도 많고 거기에 있는 주인 아주머니도 바뀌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근데 그 전에 있는 그때 아주머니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있습니다. 이걸로 액괴 영상 올리는 거 많이 많이 올릴 거고요. 이걸로 하는 거니까 아이스 마카롱님이 이걸로 좀 만드시니까 아이스 마카롱님 출처로 많이 할 것 같습니다. 그때 출처하면 그거 한다고 제가 말해드릴게요. 근데 오늘은 제가 만드는 걸 못해가지고 그때 날짜를 정해서 하는데 어머니께서 그러라고 하셔가지고 날짜를 지금 지키기가 너무 힘드네요. 일단은 이렇게 했습니다. 되게 싸가지고 되게 처음에 놀랬어요. 진짜 놀랬거든요. 조금만 떼어서 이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굳으면 안 되니까. 헉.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됐다. 됐다. 이렇게. 이게 처음에 제가 진짜 놀란 거예요. 제가 다른 폼클레이를 가져와 볼게요. 네, 지금 이게 도로시고요. 이게 칼라폼입니다. 이게 보시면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 약간 손에 이렇게 묻는 게 있죠? 이렇게 이제 이걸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는 도로시 폼클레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무튼 도로시랑 일반 폼클레이랑 다른 점은 일단은 도로시는 랩이 된다는 점에서 가장 다른 것 같습니다. 아까 보셨어요? 완전 진짜 랩 됐는데. 일단은 네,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아무튼 그 액괴 만드는 영상을 오늘 못 올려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 올리고 다른 영상 하나 더 올릴 테니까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월수금만 하거든요. 네, 아무튼 그때 만드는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12월이 다 돼가네요. 이제 미니어처를 본격적으로 시작해봐야겠죠. 일단은 조그만한 마을 사고 조그만한 마을 후기 찍고 그때 그 뒤로부터 이제 미니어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칠게요. 안녕.